자, 반갑습니다. 장 시작과 동시에 일단은 밀리는데, 자, 매수 들어갑니다. 자, 매수. 자, 삼백십이 점 오는 매수 자리야. 자, 컷은 백이 컷 잡고 매수 들어갑니다. 매수. 자, 삼백십이 점 오가 오늘 중심입니다. 지지 라인 쪽에. 자, 오늘 장에서 중요한 것은 삼백십이 점 오가 깨져버리면 매도 스위칭으로 들어가야 되고, 되는 자리고요. 봐봅시다. 어제 이 저점이 삼백십이 점 삼이니까 컷을 자 다시 이십이 컷 잡고 대응합니다. 컷은 영 점 삼사 픽. 자, 올라오죠. 자, 다계약자분들 반 뺄 준비하고 삼백십삼 점 오에서 반, 컷은 이십. 아, 거기를 일단은 지지를 받았고, 예. 오케이. 삼백십삼 점 오에서 반. 자, 컷은 이렇게 되면 이제 사, 오로 잡으세요. 한 틱, 두 틱, 세 틱 컷. 자, 집중합니다. 오늘장 잘하면 여기가 최저점이 또 될 수 있는 자리예요. 종가가 시가 회복돼서 만약에 넘어간다 라고 하면 파동 이어가는 거고요. 매수할 기회는 오늘장이 삼백십이 점 오, 그 다음에 삼백십, 요 두 자리입니다. 자, 다, 다계약자분들은 꼭 반을 필히 빼세요. 자, 반 빠져나왔었죠. 오케이. 자, 삼백십사 돌파하는 거 보세요. 자, 아래꼬리 달고 지금 시가 쪽으로 당기고 있고, 자, 넘어탔어요, 다. 자, 시가 회복되면은 일단은 상승 쪽으로 보겠습니다. 자, 집중. 오늘 시가가 삼백십삼 점 구오. 시가 회복되면 삼백십사 돌파해서 넘어가는 거 체크. 파동이 계속 이어져 가야 된다. 자, 시가 회복 직전에 있죠. 자, 넘어가봐. 삼백십사. 자, 시가 회복 돌파 시도. 초보자분들 나오실 분들은 삼백십사에서 나오세요. 자, 한계학자 초보자분들 삼백십사. 그럼 일 점 오 퍼센트, 일 점 오 퍼센트 수익. 자, 선수분들은 이제 본절 컷 잡고 대응한다. 자, 전원 본절 컷 잡고 대응합니다. 육십 본절 대응에. 자, 우리는 이제 삼백십이 점 육공에 본절 잡아놓고 봐본다. 언제까지? 종가 때까지. 자, 초보자분들은 일단 여기서 나오시고, 예. 추세선이 딱 그어진 교차 자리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 자리가 바로 이 자리다. 매수는 일단은 요 부근 쪽에서만 매수해요. 정확하게 딱 들어왔고, 그 다음에 반등이 일단은 왔죠. 여기까지. 초보자분들은 여기까지만 먹고. 왜냐면 여러분들이 전고 돌파하고 대부분 휩써주고 빼는 경우가 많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초보자분들은 안전하게 빼기 위해서 먹는 거고, 예. 선수분들은 반 빼놨으니까 이제 본절 하나 잡고 보는 거죠. 파동이 이제 계속 이어져 가냐 그렇지 못하냐를 봐야겠습니다. 자, 요 구간이 이제 중요해요. 요 구간. 요 구간에서 종가가 위에서 마감이 돼서 넘어가냐, 파동이 만들어지고, 다시 만약에 삼백십이 점 오가 내려오면 매수한다 안 한다? 안 한다요. 안 한다. 저점을 찍었으니 이제 가야죠. 계속. 계속 넘어가야지. 자, 일단 장 시작하자마자 지금 한 오 분 지났죠. 오 분 만에 초보자분들은 대략 한 사십만 원 정도 수익을 일단은 뽑았습니다. 일 점 육. 자, 이제 선수분들의 영역이에요. 최소가 된다면 전고점을 살짝 돌파하고 그 다음에 도치를 만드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도 있겠죠. 결국에는 이 장의 하락이 폭락이 나왔던 요, 요거는 쓸데없는 폭락이에요. 음, 쓸데없는 하락. 자, 시가는 지금 계속 공방 중에 있습니다. 삼백십사. 기다려봅시다. 오늘 종가가 어떻게 마무리가 되는가. 제 생각은 어제 박스 이후에 돌파해서 넘어가야 되고 하는데 못 넘어갔어요. 또 눌러줬죠. 근데 어라? 한 번 또 눌러주네. 우리한테는 기회예요. 만약에 요놈이 출발해가지고 스타트 아래꼬리 살짝 주고 넘어갔다면 우리는 매수는 못하고 매도 자리만 기다려야겠죠. 근데 매수 자리가 딱 정확하게 왔어요. 네, 홀딩이신 분들은 계속 홀딩해서 갖고 가보세요. 제 예상이 맞다면 파동이 계속 상승 쪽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매수 쪽은 추격을 해서는 이제 안 되겠고요. 이제 시점에서는 이제 초보자분들은 일 점 오 포, 육 포, 일단은 삼백십사에서 올청하신 분들은 기다렸다가 제가 매도 사인 드리면 그때 매도 한번 치고 또 짧게 먹고 그런 식으로. 자, 다시 올라옵니다. 자, 매도 준비. 아하, 좀 더 올라와서. 자, 매도 들어가시고 오공폭 넘어가면 자르겠습니다. 자, 매도 체결. 요걸 넘기면은 추세가 다시 바뀌는 거고, 못 넘기면 추세가 안 바뀌는 거고. 자, 일단은 오공에서 딱 찍고 탄. 자, 초보자분들은 이제 추가 수익을 뽑아낼 겁니다. 그래서 이 포를 채울 거예요. 이 포 채워놓고 오전장 끝내세요. 초보자분들은. 선수분들은 반 빼고. 자, 여기에서 이제 종가를 봐야 돼요. 여기에서 종가. 종가가 최소 삼백십이 점 삼 쪽 밑에서 마감이 돼야 돼. 자, 매도 잘 쳤죠? 자, 반 빼고 초보자분들은 영 점 오를 먹어. 자, 초보자분들은 수익을 이렇게 되면 이제 이 포 확보. 그죠? 아침에 초보자분들, 그 다음에 본전 다 찾아놓고 다시 매도 쳐서 영 점 오, 선수분들은 영 점 오, 그 다음에 컷은 그렇지, 이제 오, 오의 컷 잡고 대응입니다. 자, 제가 생각하는 매도 자리는 이제 여기 오십 자리인데, 자, 컷은 이제 오오입니다. 한택입니다. 초보자분들은 수익 완성됐고 이 포. 자, 됐습니다. 이제 저점 삼백십일 짜리가 깨지는 거 보시고, 삼백십일이 깨지면 최종 목표치는 삼백십에서 올창 때리고 삼백십에서 매수 스위칭 대기하겠습니다. 자, 올창 준비하시고 매수 스위칭 준비합니다. 자, 올창 준비. 그리고 매수 쪽으로 스위칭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삼백십이 파동 지지고요. 그 다음에 삼백팔 점 칠이 최종 지지. 자, 올창 준비하고 매수 스위칭. 자, 이제 전략이 이렇게 바뀌어요. 삼백십사를 넘어가질 않아. 자, 매수 들어가세요. 자, 올창 다 나갔습니다. 오케이, 됐어. 아이고, 이렇게 좀 시원시원하게 가야지. 그죠? 올창 딱 때려놓고 다시 매수 스위칭. 매수 스위칭 딱 하면 삼백십일 근처에서 저 정산 준비. 올창이에요, 올창. 삼백십에서 딱 올창 하려고 하지 말고 올창을 딱 때려놓고 삼백십이 찍는 걸 그냥 확인하란 말이야. 꼭 삼백십에서 한두 틱 더, 더 욕심내다가 하지 마. 좀 덜 먹고 안전하게 때려. 칠십에다가 컷 잡고 돼요. 집중!
지금 매수 스위칭 사인 나왔으니까 매도조 아직 들고 있으신 분들 올청해 그냥. 중요한 건 삼백십이 깨지면 삼백팔 점 칠까지 민다. 그럼 매수는 우리가 어디 대응한다? 여기 하나 여기 하나 두 군데 대응한다. 종가가 삼백십일 위쪽이면 상승쪽으로 다시 갈 수 있는 방향이 있다. 일단은 삼백십일이 파동 저항이니까 올라오면 청산을 때린다. 아우, 정확하게 삼백십이 점 오 정확하게 매도. 와우, 이런 게 개운하죠. 매도자들은 올청 다 때려. 자, 매수 스위칭 들어가시고 삼백십 종가가 깨지면 컷 잡겠습니다. 자, 체결 삼백십이 정확하게 찍어주고, 에이, 깨버린다. 에이. 자, 종가 깨버렸습니다. 일단 돌릴 때 컷 잡아내고 다시 삼백십이 올라타면 다시 매수 들어갑니다. 칠공의 컷은 안 나갔어요. 자, 집중! 컷 나가봐야 한두 틱이야. 자, 본전에 나와! 자, 삼백십이 다시 올라타면 매수 다시 들어갈 준비. 종가 올라타면 들어간다. 봐봐요. 딱 올라오잖아. 컷 나가봐야 한, 한 틱, 두 틱이야. 자, 제가 나와, 나오라고 할 때는 나와야 돼. 종가가 깨졌잖아. 삼백십이 깨졌잖아. 자, 올라탈라 한다. 다시 매수 준비. 자, 눌러주면 다시 매수 들어간다. 다시 매수. 컷은 이제 육십오 밑에다가 육십이 걸어놔요. 매수 들어가. 자, 컷은 이제 육십오 나왔으니까 저점이 육십에 컷 잡아. 컷 나가면 영 점 오 피 될 거야. 자, 다계약자분들은 반뺄 준비하고 치고 올라가면 초보자분들은 일단은 짧게 청산 때려놔. 수익을 쌓아가. 초보자분들은 쌓아가. 욕심 부리지 마. 자, 올라오면은 초보자분들은 짧게 청산 때려놓고 삼백십이 올라타면 우리는 매수 대응으로 다시 바뀐다. 자, 일 분 남았어요. 자, 초보자분들은 사십에서 영 점 사 필 먹어. 자, 다계약자분들은 반 덜어내고. 왜? 시간이 지금 삼십 분 이후에 한 번 더 아래꼬리 한 번 더 주면 한 번 다시 들어가. 자, 사공이 나왔죠. 초보자분 나와. 다계약자분 반 빼고. 초보자분들은 다시금 삼백십에다가 매수 깔아놔. 주면 먹고 해. 주면 내려주면 먹고, 못, 아, 그냥 안 주고 넘어가면 선수분들은 삼백십일에서 청산 준비하고. 바로 가냐 아래꼬리 주냐냐. 아래꼬리 다시 주죠. 다시 초보자분들 매수 준비. 딱 영 점 사 피 먹었습니다. 자, 오늘 삼백십에서는 우리가 매수 싸워봐야 돼. 매수를 싸워봐야 돼. 컷은 매, 컷은 육십이 잡아놓고 싸워. 자, 선수분들은 영 점 사를 먹고 밑에다 영 점 사를 깔아놓고 컷을 그렇게 하시면 되겠죠. 자, 삼백십이 오늘장 중요한 장입니다. 자, 일단은 매도로 올창을 다 때려놓고 삼백십 쪽에서는 매수 대응하고 있습니다. 매수 들어가. 자, 초보자분들 매수 들어올 준비. 들어와. 컷은 육십에 잡아. 자, 아래꼬리 달고 잘 봐봐. 아래꼬리 달고 다시 시가 회복하는 거 잘 봐요. 아래꼬리 달고 시가 회복하면 위쪽에 올라온단 말이야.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파동이 승부가 나야 돼. 삼백십일 쪽으로 가야 돼. 알았죠? 자, 초보자분들은 나와! 선수분들은 반 뺐던 거 하나 남아있는 거 갖고 있어! 자, 초보자분들은 수익을 지금 이 퍼센트가 넘어가 있어야 정상입니다. 이 점 오 퍼센트에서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아휴, 됐습니다. 삼백십에서는 매수 대응이야. 오케이, 됐어. 자, 딱 삼백십일까지 오죠? 자, 여기가 넘어가냐 못 넘어가냐. 잘 봐. 넘어가면 계속 홀딩합니다. 본인이 생각을 해서 수익을 잘 낸다라면 모르겠는데 초보자분들은 나를 따라오라겠어요. 맥스를 잘 따라오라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 맥스를 잘 따라오세요라고 이야기했죠. 자, 여기서부터 봐봐. 양봉이 나오지. 자, 방향 틀어졌습니다. 자, 컷은 이제 어떻게 한다? 그렇죠. 본전에다가 컷 잡는다.
자, 올창 준비하세요. 자, 우리는 일단 올창을 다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원 무포입니다. 자, 올창 다 때립니다. 자, 매도 쪽은 위쪽에 있죠. 삼백십사 근처 쪽에 여기가 매도 자리이고요. 매수 쪽은 아래쪽, 여기가 매수 자리입니다. 중간은 현재 중심이 삼백십이가 중심이 되겠고, 위쪽으로 이 포, 아래쪽으로 이 포. 오전장 수익 내시느라고 고생 많으셨고요. 감사합니다.